안녕하세요, 아미네입니다. 요즘 애호박 가격이 많이 내려가서 애호박 국수를 만들어 봤어요. 가시죠. 먼저 애호박 반개를 채 썰어주세요. 채 썬 애호박에 소금 삼분의 일 스푼을 넣어 십 분간 재워주세요. 팬에 기름을 두르고 파 한 줌과 마늘 반 스푼을 넣어 볶아주세요. 애호박도 같이 넣어서 볶아주세요. 끓는 물에 소면을 삶아주세요. 다 삶은 소면은 찬물에 헹궈주세요. 헹궈준 소면에 설탕 한 스푼, 고춧가루 한 스푼, 간장 한 스푼, 참기름 반 스푼, 들기름 반 스푼을 넣어서 비벼주세요. 참기름과 들기름은 취향에 따라 한 가지만 넣으셔도 돼요. 비벼진 면을 그릇에 담아주고 위에 볶은 애호박과 계란 노른자 하나를 딱 올려주세요. 마무리는 깨를 솔솔 뿌려주세요. 노른자를 깨서 섞어 먹어보면 애호박의 단맛과 국수의 조합이 미쳤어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